근데 오빠 그 일상생활이랑 약간 비슷하다는 거 같아.
아니야. 아니라고.
오늘 왜 불렀어요?
이거 먹으러.
네? 이거 먹으라고. 그게 다?
응.
응? 정말? 진짜 이것 때문에 부른 거라고?
장난이야. 할 말 있어서. 얼굴 보고 말해야 할 것 같아서.
아이, 진짠 줄 알았네.
무슨 할 말이야?
내가 너한테 이러는 거 그만해야 할까?
오늘 오빠가 부른 건 역시 중요한 말 하려는 건가? 아니면
책임지지 않을 거면 괜히 오해하게 만들지 말라는데 앞으로는 네가 오해할 일 없을 거라고 말해야 하는데.
무슨 생각하는 거지? 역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는 건가?
까먹었다. 그러기가 싫다.
네?
아까는 생각이 났는데 기억이 안 나네. 네가 계속 오해해줬으면 좋겠다. 네가 계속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다.
생각이 안 난다니 그게 무슨...
오, 너 목도리 잘 어울린다? 마치 내 거 같지만 너 거 같은데? 내가 널 안 좋아하게 되더라도.
아, 아 이거 오빠 거 맞아요. 그 오빠가 그때 놀이터에서 맺었던 거 그거 돌려드릴게요.
갑자기 할 말이 생각 안 난다는 게 뭐지?
장난이야, 장난. 네가 더 잘 어울려, 너 해. 너는 나를 계속 좋아했으면 좋겠다.
아이, 아니에요. 오빠 돌려드릴게요.
아, 됐어. 밥 사줘, 다음에. 아니다. 술? 난 정말 이기적이고 나쁜 놈이 맞나 보다.
어,
근데 저는 또 이제 군대 생활이 생각보다 힘들진 않았어서 되게 좋았지만 그 당시에 저한테 얘기해준다면 고생해라.
Kaya mo yan?
어?
How about for sa future self mo naman?
아, 제 미래 자신한테는 계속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고생했다.
To my future.